아무리 연습해도 골프가 늘지 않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킹콩프로 황동준입니다. 안녕! 연습을 참 열심히 하시는데 실력이 참 늘지 않는 분들, 오! 그건 연습 방법이 효율적이지 못한 거겠죠? 우리는 단순히 기계적인 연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스마트하게 골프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생각해 볼게요. 실전 라운딩에 나가서 골프를 칠 때 같은 채를 여러 번 치는 경우가 몇 번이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거의 없죠. 거의 없습니다. 그냥 없다고 보면 돼요. 골프는 하나의 공으로 거리를 줄여가면서 적은 타수로 홀컵에 넣는 게임이죠. 근데 아카데미에서 연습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하나의 클럽으로 50개씩 100개씩 계속 칩니다. 주구장창 계속 쳐요. 힘 빠질 때까지 그냥 계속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늘죠. 하나의 클럽으로 골프공을 50개씩 100개씩 치면 당연히 그 클럽의 감각은 향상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그냥 문제점이 시작되는 겁니다. 퓨 퓨 퓨. 골프는 언제 어떤 상황에서나 14개의 클럽을 자유롭게 쓸 수 있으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하나의 클럽만 그냥 주구장창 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연습하시는 분들께 제가 물어보면, 아, 하나의 클럽도 못 치는데 어떻게 다른 클럽을 연습해요? 이거 꼭 완전히 마스터하고 완전히 잘 맞게 하고 다른 클럽 칠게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골프는 잘 치는 클럽, 못 치는 클럽 구분 지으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구분 지으시면 안 돼요. 자꾸 하나의 클럽으로만 연습을 하시면 해당 클럽만 잘 맞게 되고 잘 치는 클럽과 못 치는 클럽의 격차가 자꾸자꾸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 초보자분들이 드라이버를 치시면 스카이볼, 일명 뽕샷을 많이 치시잖아요. 퓨! 또 짧은 아이언을 많이 치시다가 우드나 드라이버, 긴 클럽을 치시면 심하게 뒷땅을 많이 치시잖아요. 전부 클럽의 길이 변화를 느끼지 못하고 내가 익숙한 클럽의 느낌으로 그냥 스윙을 해서 생기는 문제점들이죠. 이제 이 연습 방법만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아주 쉽게 이러한 증상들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와우.
잘 안 맞더라도 샌드부터 드라이버까지 5개면 5개, 10개면 10개 이렇게 같은 개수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잘 안 맞는 클럽의 감각은 채워지고 잘 맞는 클럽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밸런스가 맞아지는 거죠. 와우! 이 연습 방법을 저 킹콩 프로는 아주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이 연습 방법의 가장 중요한 점은 잘 맞아도 잘 안 맞아도 볼의 개수가 채워지면 다음 클럽으로 넘어가 순차적으로 연습한다는 생각의 전환입니다. 클럽의 길이에 변화가 있기 때문에 연습을 하면서 클럽의 길이가 일정하게 변하는 느낌도 느낄 수 있습니다. 각 클럽의 길이감을 내 몸에 자연스럽게 익히고 이 또한 자연스러워진다면 그때는 클럽의 변화를 일정하게 하지 마시고 불규칙하게 샌드에서 드라이버, 또 드라이버에서 7번 아이언, 7번 아이언에서 샌드, 샌드에서 우드, 이런 식으로 마구잡이로 바꾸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실제로 필드에 나가서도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연습장에서 연습하실 때 처음에는 5개, 10개 이렇게 시작하시지만 익숙해지시면 하나, 2개 자꾸자꾸 볼 개수를 줄여 나가시는 것도 연습에 도움이 많이 되죠. 그럼 필드에서 드라이버를 치고 갑자기 굉장히 짧은 숏 아이언을 잡는다고 해도 전혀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죠. 깔끔하게. 이러한 연습 방법으로 클럽의 길이 변화에 대해서 느껴주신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